정확히 말하면 코 성형이 실비가 되는 건 아니고요. 기능상의 문제가 있다고 하면 그거는 이제 질환이기 때문에 그 질환을 고치기 위한 목적의 수술은 당연히 이제 실비보험이 돼야 맞아요. 근데 기능적인 목적의 수술 중에서 미용적인 목적의 수술과 겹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미용 목적으로 수술한 비용, 질환에 대한 수술을 한 비용, 이 두 가지가 같이 발생하는데 그 중에서 질환에 대한 수술비를 좀 실비 청구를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좀 문제가 어 뭐 의사들도 문제일 수 있는데 환자들도 사실은 별로 불편하지도 않은데 보험료를 좀 이렇게 노리시고 불편하지 않은데도 불편하다? 그래서 막 좀 그런 진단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 그 부분들 때문에 이제 보험회사에서 점점 심사가 강화가 되고 있고 선의의 피해자도 생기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건 뭐냐, 기능적인 문제가 있는 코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걸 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CT를 찍고 제가 실제로 환자들한테 어떻게 이제 상담을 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CT 이미지를 가져왔어요. 우리가 중요하게 CT에서 보는 건 하얀 거는 뼈, 까만 거는 공기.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돼요. 그러면은 코의 기능을 살펴볼 때 중요한 거는 숨이 다니는 길이죠. 근데 공기는 까만색이니까 CT에서 까만색이 움직이는 경로, 그 폭을 보는 게 결국에는 기능코에 해당하는 코인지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거든요. 먼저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면서 봅니다. 자, 빠져봅시다. 자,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니까 오른쪽이 조금 작죠.
네.
그리고 좀 더 들어갔더니 여기가 우리의 비중격에 해당이 되고요. 자, 이 위쪽으로 열린 이 부분을 우리가 비밸브라고 불러요. 비밸브. 이 부분을 비밸브라고 부르고, 근데 어 봤더니 비중격이 요렇게 혔네요.
음, 음.
그리고 숨길이 이쪽보다 이쪽이 좁네요.
네.
그러면 이건 비중격 만곡증이 있는 거냐? 엄밀히 말하면 있는 거죠. 그렇지만 그러면 수술을 해야 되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 기능코, 코막힘을 판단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CT가 아니고요, 증상이에요. 내가 겪는 증상. 내가 진짜 숨 쉬는 게 불편한 게, 그게 첫 번째. 난 불편하지도 않은데 어 CT에서 혔네요, 이거, 어, 이거 돈 받을래요? 아니라는 거죠. 그게 지금 잘못된 생각이고요. 저는 실제로 느끼는 증상은 없어요. 이 까만 공간들을 잘 보시면요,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되게 공간이 이렇게 스무스하게 넓어졌다 좁아졌다 하면서 가죠. 그러니까 숨 쉬는데 불편함이 없어요. 요 정도 흰 거 흔하게 있지만 실제로 숨 쉬는데 지장이 없고 이 까만 공간이 확보가 돼 있으면 괜찮다, 안 해도 된다, 수술. 요거가 이제 여기서 드려야 되는 교훈이고, 자, 들어가면서 보면요, 잘 보시면 비중격이 아까 저랑은 비교도 안 되게 왼쪽으로 확 가 있죠.
어, 심하다.
그리고 공간의 차이가 심하죠. 그리고 여기 비밸브라고 했죠. 어때요? 여기 없죠, 없죠.
네.
아예 없어요. 여기가 이제 비밸브 협착증, 그리고 비중격 왼쪽으로 흰 비중격 만곡증, 그리고 점점 점점 들어갔더니 이게 하비갑개거든요.
음,
하비갑개가 막 다 있죠. 막 까만 공간을 먹, 먹고 있죠.
그러네.
이분은 그래서 세 가지 진단이 다 있는 상태이시고, 요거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기능코 수술을 좀 진행을 했던 케이스예요.
요거를 판단하는데 테스트가 되게 중요해요. 주관적인 증상이 최고, 제일 중요하다 했잖아요. 요, 여기가 뼈잖아요. 여기가 뼈인데 이 뼈보다 아래쪽 여기 말랑한 부분이 연골 부분이거든요. 내가 불편해. 근데 여기 이 말랑한 뼈 부분, 요 연골 부분을 이렇게 당겨봐요. 오!
오.
어, 숨쉬기 엄청 편해. 그러면은 이제 이제 비밸브 재건술을 했을 때 내가 이 정도의 숨쉬기의 변화가 좀 생길 수 있을 거나라는 걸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이걸 이제 Cottle test라고 하는데, 이 Cottle test 상에서 명확하게 호전이 되는 거를 경험을 하시고, 그리고 CT상에서 어디가 막혔는지에 대한 이 정보를 얻었을 때 이 둘이 좀 일치를 한다. 그랬을 때 우리가 수술을 좀 계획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실비가 어떤 케이스에서 거절이 되고 어떤 케이스에서 지급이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요, 이거는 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하면 진짜 심한 케이스인데 지급 안 해주는 경우도 있었고, 그 사람보다는 덜 심한데도 지급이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거 너무 보험회사 까나? 환자들이 와서 원장님, 원장님 저는 받을 수 있는 사람인가요? 아닌가요? 이걸 물어보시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얘기해요. 당신이 불편한지 안 불편한지가 더 중요합니다. 이거를 지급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불편하면 내 삶의 질이 이렇게 달라지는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이게 보험금을 받고 안 받고는 두 번째고, 내가 진짜 불편하면 하셔야죠. 그래서 저는 이걸 보험금을 탈 수 있을까 없을까를 생각하지 마시고, 방금 말씀드린 Cottle test를 해봤을 때 내가 진짜 숨길이 열리는 게 느껴지고 삶의 질이 좋아진 걸 느낀다고 하면 당연히 안 할 이유가 없어요. 같이 하시는 게 좋고.